이 작품은 이규보라는 작가가 쓴 거잖아. 그럼 일단 어떡하지? 이러지 말고 어떤 작품 옛날 게 나오면 <laughs> 뭐야 뭐 이러는데 그러지 말고 이거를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SNS에 올리는 거야. 그러니까 자기의 뭔가 멋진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고 싶은 거지. 지금이라면 음식을 찍어 올렸겠지만 그때는 사진기도 없고 뭐 음식도 다 풀떼기 먹지 뭐 대단한 게 있었겠어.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을 장면으로 딱 캡처해서 이제 올리는 거야. 그 장면을 내 마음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 뭐 어떤 향이 느꼈다고 쓰기도 하고 아니면 뭐를 봤다라고 쓰기도 하고 어떤 맛을 또는 어떤 촉각을 뭐를 들었다 이렇게 장면을 딱 캐치한다라고 생각하면 돼. 이규보의 시벽은 이 사람이 나이가 되게 많을 때 쓴 거야. 물론 이규보 작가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도 작품을 쭉 써요. 오랫동안 이제 뭐랄까 지식인으로서 글을 쓴 학자이기 때문에. 근데 이분이 지금 이 시벽을 쓴 거는 70이 넘은 상태야. 근데 이 사람이 우리한테 전하고자 하는 감정, 포인트는 뭐냐? 나는 늙었지만 아직도 시를 쓰고 싶어. 이 얘기를 할 거야. 근데 그 얘기 안에서 뭐 시가 뭐 그까이 거 그냥 쓰지 뭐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라고 하는 것도 말해. 그러니까 말하자면 정말 그 일에 장인, 도 같은 사람들은 그냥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대충 툭툭툭 이렇게 해서 김치도 만들 것 같고 고추장도 만들 것 같고 도자기도 만들 것 같잖아. 근데 진짜 전문가들은 그 섬세한 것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힘든 거야. 이 사람이 지금 시에 대해서 시 쓰는 일이 그만큼 힘들다. 내가 장인인데 시를 엄청 많이 일평생 썼는데 힘들어. 그 얘기를 할 거야. 볼까? 나이 이미 70을 넘었고 지위도 정승에 올랐어. 근데 요즘 젊은 아이들은 나야 할머니니까 정승 그러면 황희정승 <laughs> 이걸 알지만 아이들은 그게 누구요? <laughs> 이런 거잖아. 높은 지위의 벼슬에 올랐지만 이제 시 짓는 일 벗을만 하지만, 그죠? 그러니까 내가 누릴 걸 다 누렸으니까 이제 좀 놀아도 될 것 같은데 시를 그만 지어도 될 것 같은데 어찌해서 그만두지 못하는가? 아침에 귀뚜라미처럼 읊조리고, 그러니까 왜 잠깐 쓸데없어 보이지만 보디빌더가 취미인 사람들 있잖아. 그러니까 어떤 직업인 사람들. 운동이 정말 취미이자 직업인 사람들은 아침 먹고 일하고, 아니, 이렇게 막 뭐 들고, 점심 먹고 들고, 프로틴 먹고 또 들고 막 이러잖아. 그런 것처럼 아침에는 일어나서 귀뚜라미처럼 시를 짓고 이래요. 저녁에는 솔개 올빼미처럼 노래하네요.
그럼 이제 중학교처럼 시험 문제를 물어보면 직유법이 있게 없게 이렇게 물어보겠지. 그죠? 있네. 귀뚜라미처럼 올빼미인 양 이렇게 말하니까. 어찌할 수 없는 심화란 녀석. 이 심화가 귀신, 귀신, 시 짓는 귀신. 그러니까 뭐 말하자면 마귀가 붙었나? 자꾸 그 일을 끌려서 하는 걸 말하는 거죠. 그러니까 시를 짓는 귀신이 나에게 붙었는지 이걸 그만둘 수가 없다. 이렇게 말하는 중이에요. 아침 저녁으로 몰래 따라다니며 한 번 붙으면 잠시도 놓아주지 않아 나를 이 지경에 이르게 했어. 날이면 날마다 삼간을 깎아내 몇 편의 시를 쥐어짜내니. 그러니까 내가 삼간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나의 어떤 깊은 마음속, 삼간이라고 하는 게 간장, 심장, 십이지장 이런 거 내 내장 속을 다 긁어갖고 시를 쓴다. 이게 시를 쓰는 게 되게 힘들다. 그걸 깎아서 몇 편의 시를 쥐어짜내니 나의 기름기와 나의 진액이 다 빠져나가는 것 같고 살도 또한 남아있지 않다고. 그러니까 뭘 되게 집중해서 오래 하는 사람 있잖아. 노래를 열심히 하면 거기에 집중하니까 많이 먹고 노래하는 게 아니라 잠깐 먹고 많이 노래하자. 그러니까 살도 다 빠지는 거죠. 그게 집중을 막 이렇게 하니까 그 소리야. 그 다음 뼈만 남아 괴롭게 읊조리니. 그러니까 내가 너무 힘들다 이거야. 뼈만 남을 정도로 고뇌를 많이 해서 시를 하나씩 지어요. 이 모양 참으로 우습지만 깜짝 놀랄 만한 시를 지어서 천년 뒤에 남길 것도 없다네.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뼈를 깎고 살이 쪽쪽 빠지면서 시를 지었지만 뭐 이렇게 천년 후에 남을 것까지는 없어라고 겸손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 거야. 그렇게 한번 써볼까? 겸손함. 천년 뒤에 남길 것도 없어. 나 잘 쓰지도 못해. 이런 겸손함이었어요. 손바닥 부비며 혼자 크게 웃다가 웃음 그치고는 다시 읊조려 본다. 살고 죽는 것이 여기에 달렸으니. 살고 죽는 게 여기에 달렸대. 여기가 어딘데요? 시를 짓는 것. 그만큼 시를 잘 짓고 싶고 오랫동안 집중해서 열심히 짓고 있어요. 이 소리를 하는 거죠. 이 병은 의원도 고치기 어렵다 입니다. 이렇게 끝나죠. 그러니까 결국 이 시는 내가 시를 짓는 게 내 업이야. 직업이고 뭔가 심한 귀신에 끌린 것처럼 끊을 수가 없는 일인데 굉장히 힘들어. 나 열심히 하고 싶어. 할 거야. 하고 있어. 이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시벽이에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시벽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뭔가 결벽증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있잖아. 그 뭐 지나치게 깨끗하거나 지나치게 정돈돼야 되는 그 고집스러움, 그런 습관 이런 것처럼 시를 잘 지어야겠다는 마음을 시벽이라고 표현한 거다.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더 공부하기가 쉽죠. 그죠? 자, 해볼까요?